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발매한 가르발디 리베이크 박스 열어볼까 합니다. 박력 있는 우리 용자검법 제1초식의 포즈를 하고 있는 가르발디 리베이크가 인상적이네요. 백팩의 캐논 파츠가 아주 인상적인 것 같은데 아주 기대됩니다. 이 파츠 굉장히 심플한 듯한 형태의 박스 옆모습, 간단하게 무장에 대한 액션이나 이런 걸 보여주고 있고, 작품의 설명을 보여주고 있죠. 먼저 A1번 런너입니다. 굉장히 좀 이제 이 물 빠진 것 같은 색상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일단은 이쪽은 가르발디 베타의 런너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가르발디 베타가 사용하던 파츠들도 상당수, 아니 상당수가 아니라 다 남습니다. A2번 또한 가르발디 베타가 사용을 하던 런너입니다. 해서 이쪽도 정말 극히 일부만 사용을 하고 대부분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A3 런너도 마찬가지, 가르발디 리메이크의 런너고요. 여기서도 사실상 그냥 일부 파츠를 쓰고 이제 남죠. B1번과 2번 런너입니다. 이쪽도 가르발디 베타가 사용을 하던 건데 전혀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던 것 그대로 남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륨감도 그대로고요. 색상만 약간 물 빠진 것 같은, 물 빠진 커피 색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C런너 역시 가르발디 베타의 런너, 역시 관절 부분은 곱하기 2로 들어가 있고 라이플이 남네요. <laughs> 라이플이 남아요. 그리고 나머지 파츠도 골반이나 아니면 이제 관절 일부 파츠는 호환을 할 것 같네요. D런너 없이 E런너로 넘어갑니다. 해서 D런너는 원래 가르발디 베타의 쉴드인데 쉴드는 없고 E런너로 넘어와서 이제 곱하기 2 부분이 빠지고 굉장히 큼직큼직한 파츠들이 인상적입니다. 몰드나 기본 디테일도 상당히 잘 지켜주고 있는 형태고요. 머리의 디자인이나 파츠의 분할이 아주 인상적인 것 같아요. 확실히 몰드나 이런 거 잘 파놓은 것 같습니다. 볼륨감이 상당하죠. 런너에서 뗄 때 파츠 하나하나의 사이즈가 꽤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신규 런너인 F런너입니다. 이쪽은 이제 발바닥 부분이 이제 곱하기 관절 일부랑, 그리고 이 부분이 캐논입니다. 정말 크죠? 진짜 큽니다. 무장이 정말 기대돼요. 완성 후가 너무 기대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 볼륨감도 있고, 곡선 처리도 잘 돼 있고, 몰드도 심플한 듯 하지만 꽤 잘 세밀하게 들어가 있는 형태고, 그리고 아마 이 해머 부분도 이제 다 조립을 해주는 부분이라서 인상적이네요. 와우, 좋네요 이거. G런너는 분할되어 있는 노란색 파츠들입니다. 뿔, 그리고 스커트 부분에 들어가는 게 대부분이죠. 기본적으로도 색깔은 꽤 잘 나온 것 같아요. 심심하지 않게 괜찮습니다. polycap은 PC002번 사용을 하고요. 실은 하얀색이 꽤 있는 편입니다. 노란색은 어깨에 들어가는 게 전부지만 상당히 이제 붙이는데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네요.
매뉴얼입니다. 박스 아트가 나와 있고 밑에 설정화와 함께 코이치가 만든 건프라다, 다이버가 코이치다 라고 보여주고, 뒷면에는 기본 액션과 함께 가르발디 베타를 베이스로 했다 라는 것과 무장에 대한 설명이죠. 기본적으로는 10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은 안 쓰는 파츠 꽤 있습니다. 상당히 안 씁니다. 특히 C런너에서는 거의 안 써요. 거의. 그래서 정말 극히 일부 파츠만 사용을 하는 형태입니다. 조립은 상당히 좀 난이도보다는 파츠의 양이 좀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난이도가 막 어렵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컬러 페이지 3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무장 조립으로 다 사용을 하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번에 발매한 가르발디 리베이크 박스 열어봤습니다. 일반 가르발디 베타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컬러 다른 가르발디 베타죠. 그런 부분에서 어찌 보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프라가 아닌가. 내가 원하는 대로 또 조립을 할 수 있으니까 초이스하는 맛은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리뷰 때 봐요. 여러분 안녕. 빠뿌시.